어릴 적 잘못을 저지르거나 큰 실수를 하면 누구나 그렇겠지만 부모님께 크게 혼나는 경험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거짓말을 하거나 혹은 잘못을 저질렀을 때, 혹은 어떠한 행동들에 있어서 그것이 부적절할 때 부모님들은 크게 혼을 내고 훈육을 하십니다. 그럴 때면 자녀들 입장에서 분명 혼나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하기도 하지만 가끔 그 혼나는 일 자체가 너무 서러워서 방에 돌아와 이것이 과연 우리 부모님이 맞는가, 과연 이러한 일들이 나에게 합당한가라는 상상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저도 부모님께 많이 혼나봤는데 그 혼날 때마다 어, 내가 고쳐야겠다라고 생각도 하면서 이것이 과연 이렇게까지 혼나야 되는 일인가라는 말도 안 되는 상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주워온 아들은 아닐까, 정말 나를 혼내는 부모님이 나의 부모님은 맞나라는 어처구니 없는 생각들을 했다라는 거죠. 혼나는 게 너무 아프고 무섭고 나의 잘못보다는 혼내는 부모님이 너무 내 생각보다 세게 혼내다 보니까 서름이 혹은 그 무서움이 이러한 생각들로 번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러한 혼나는 일들이 멈추고 나서 변하지 않는 사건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건 바로 혼나고 나서 밥을 먹는다거나 혹은 매를 맞은 곳에 약을 발라주신다거나 혹은 그 다음날 학교를 가고 필요한 것들을 요청할 때 부모님은 어제 혼냈기 때문에 또한 방금 혼났기 때문에 밥상을 차려주지 않는다거나 약을 발라주지 않는다거나 혹은 나의 필요들을 들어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다라는 거죠. 어김없이 다가와 늘 동일하게 저에게 사랑으로 대해주시고 늘 자녀의 식탁을 차려주시고 또 아프고 부족한 부분들을 늘 한결같이 사랑으로 대해주시는 부모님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분명 그 전까지는 의심하고 고민했지만 평범한 일상 자녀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는 언제금 달려와 부모님은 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늘 사랑하는 존재임을, 늘 사랑을 베푸는 자임을 알려주셨습니다. 이사야는 오늘 하나님의 진노와 위로 가운데서 있는 두려워하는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에 대한 그 긍휼하심을 이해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은 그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구원하시는 구원자라는 사실을 다시금 그들에게 위로의 말씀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은 여전히 죄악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분이 아니라 그들을 창조하셨고 창조하신 그분은 그들을 영원토록 구원하시는 그의 주인 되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어떤 물건의 주인이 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지 않습니까? 먼저는 어떤 물건을 만들어내면 그 물건이 내 것이 됩니다. 또는 어떠한 좋은 물건이 있을 때 그것에 상응하는 값을 치르면 그 물건이 또한 나의 것이 됩니다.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두 가지를 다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창조하셨고 그들을 구원해 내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있는 어려움과 문제, 그들의 불신앙에 있는 심판에 대한 하나님이 존재하지만 여전히 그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들을 창조하셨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여호와가 되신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이죠. 마치 어린아이가 혼이 나서 부모님과 등지고 부모님 나의 부모님 아닐 것 같아라는 그런 퉁명스러운 말로 돌아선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구원하시고 창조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 속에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에게 다가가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망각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머리로는 그분이 나의 구원자, 그분이 나의 창조자라는 사실을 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실제적인 어려움, 혹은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는 것 같은 상황, 하나님은 아니다 하더라도 나의 상황에 녹록치 않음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라는 것은 차치하고서라도 하나님은 도대체 뭘 하시나, 하나님 과연 살아계시나라는 불평 불만을 쏟아내며 우리는 과연 어떠해야 되는가라는 걸 묻고 계시진 않습니까? 마치 광야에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 그리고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는 어리석은 어린아이 태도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은 아닙니까? 그래서 원망과 불평이 끊이지 않는 어린아이의 태도를 살아가는 자들을 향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의 구원자이시고 그들의 창조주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팔 절부터 십삼 절을 보면 거듭해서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시험해 보라는 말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구원해 줄까 보냐? 세상의 돈이 너희를 구원해 줄까 보냐? 세상의 명예가, 세상에 너희를 의지하는 우상들이 너희를 구원해 줄까 보냐라고 하나님은 오히려 반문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게 아니라는 거죠. 이 말은 쉽게 말해서 강한 부정을 하면서 그것들이 구원하는 게 아니라 바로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너희를 창조하시고 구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신다라고 확신하며 선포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심판 속에서 두려움으로 등을 돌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여전히 죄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의 상황에 매몰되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망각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의 아바 아버지가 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참된 위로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참된 피난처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세상이나 세상에 어떠한 것이 아닙니다. 우상이나 우리가 원하는 어떤 정욕적인 것들이 아닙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아침 안개와 같고 들에 핀 꽃과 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의 인생을 그냥 자연 발생적으로 생겨난 인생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구원하시며 너는 내 아들이라 말하는 귀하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어떤 것이 나를 구원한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부모님이 나를 혼낸다고 부모님이 나를 버릴 것이라고 착각하는 이 어리석음과 같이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그분께 나아가 위로를 얻고 그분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그분이 나에게 참된 구원자 되신다는 놀라운 사실로 다시금 오늘의 두려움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그분과 함께 교제하는 위로가 있어야 됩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아멘.
우리는 늘 넘어지고 넘어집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하고 하나님에서 반문하고 이것이 평안한가 묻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사실은 그런 징계와 심판에 하나님을 등지고 나의 상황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일어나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과 창조주라는 이 놀라운 계획 안에 우리 인생이 안전함을 기억하는 성도들이 되셔야 합니다. 그 순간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징계의 순간 다시 일어나고 우리의 넘어짐의 순간에 다시 일어나 하나님은 재앙의 편이 아니라 늘 우리를 평강과 은혜로 이끄시는 여호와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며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오늘도 위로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될 줄 믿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금강의 가족 여러분, 어떤 순간에든 늘 여호와께 돌아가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의 창조주 되시고 구원자 되시며 다시금 그분의 놀라운 피난처 되시는 그 자리 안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내면서 우리 안에 어려움과 두려움이 있을 때 그분을 의심하지 마시고 그분이 확정하시며 말하시는 창조주 되심과 구원자 되심의 놀라운 사실 앞에서 다시금 일어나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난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귀하고 복된 금강의 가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